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Thank you.
오케이. 야마오카 가문주택. 이런 데는 거의 뭐 악기 오니 같은 거나 아니면 식구가 좀 많이 하긴 하는 맵이죠. 가끔 가다가 스쿠도 많이 오고 스크림. 예. 지금 당장 당장 픽이 지금 그냥 맞은 건지 아니면은 토구구나.
못 맞췄지롱.
야, 여기서 토구를 했구나. 이 맵에. 일단 지금 구하겠습니다. 자, 가가가. 지금 저쪽에 하고 있으니까 딴 거 발전기 먼저 돌려줍시다. 오케이, 지금 이 픽이 한 대 대신 맞아줬고, 어, 그대로 당했네요. 아, 더러운 좀. 자픽 치료 끝. 어차피 지금 이 픽 첫 번째라서 조금 시간이 있거든요. 오케이. 루인이 터진 건가 지금? 와, 지금 좋습니다. 순차적으로 다 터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발자국 먼저 남겨줘야지 이렇게 살인마도 헷갈려 하니까 혼돈을, 혼란을 좀 줍시다. 자, 그리고 이쪽 가서 그 전에 돌리던 거. 아, 돌리고 있었네, 이 친구. 아, 지금 두 번째일 건데? 아, 자가치료가 있네. 오케이, 치료해 줍시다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 도끼 충전하고.
오케이. 지금 한 바퀴 돌고 있는데. <laughs> 걸렸다, 걸렸다. 지금 구해야 돼. 대신 커버. 오케이. 오케이, 피했고요. 아! 아! 죄송합니다. 어, 피하고. 도끼 다 썼지? 야, 너 도끼 다 썼지? 아, 네. 아, Dead Hard 타이밍 잘못 썼다. 어, 좀만 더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아, 까비. 도끼 쓰나. 아, Dead Hard 타이밍을 잘못 놓, 잘못해가지고. 그냥 지금 뛰어도 될 것 같은데. 그렇지. 발전기 한 개만 더 돌리면 끝나거든요. 오케이, 치료지. 오케이. 오니? 오니! 여기로! 오니 언제 다시 넘어갔니? 아! 아, 지금 이런 괜찮을 거예요. 한 명이 지금 돌리고 있고, 한 명 위에서 눈치 보고 있고, 얘는 캠핑, 아니 캠핑 재미없는데. 딴, 딴 데 가서 캠핑하세요. 아, 가시라고! 이걸 왜 캠핑하냐고! 아, 가세요 빨리! 아, 이거 한 발에 다 달려가시면 모를까.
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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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오케이. 일단 나도 치료. 아, 그렇지. 어, 구했다. 이거 대신 맞춰줘야 돼. 오케이. 놓쳤고. 이렇게 하면 다 사는 거죠? 오케이. 오케이. 탈출. 오. 이번엔 주변 캐리 잘, 잘했다. 자, 지금 한 명 남았나? 이 친구만 남아, 나가면 되는데. 자, 바로 앞에 문 구십구 퍼센트 해놨죠? 지금 그냥 열, 아, 그냥 열린 거구나. 그냥 나가면 되겠다. 자, 지금 이 정도면 그냥 나간 거죠? 네. 자, 실명 한번 시켜주고. 아니, 한 방 있었네, 이 친구. 아니, 아하, 한 방을. 자, 이 친구 큰일 났죠. 못 나갑니다, 이거. 네, 아무튼 탈출했습니다. 최재 한 명 빼고.